제가 오늘은 카벨라라는 아웃도어 매장에 왔어요. 갔는데 어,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특별한 걸 사려고 왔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들어가 보죠. 이게 알래스카에서 사는... 이게 무슨... 이거 모니터는 알래스카에 사는 동물들이 이렇게 나오고 터치스크린으로 동물들을 클릭하면 울음소리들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 고장 났네요. 자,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이쪽에는 권청들이고 이쪽에는 AR 계열 소총들이고, 이쪽에는 적용용총? 저런 라이플보다는 뭐니 뭐니 해도 권총이죠 권총. 또 권총하면 또 1299. 있다 여기 890. 이 콜트라 불리는 이1911 총이 또 기본이죠 기본. 이쪽엔 다 필리핀에서 만든 콜트 총이고요. 이분이 꺼내신 거는 락 아일랜드라고 그 필리핀에 있는 그 총기 회사 제품인데 필리핀은 어찌됐든 1946년부터 만들어 왔다고 그 얘기는 뭐 퀄리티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얘긴데 막 이렇게 총이 어, 팬시하지는 않는데 일단은 가격면으로 싸니까 한2 5 0불 정도. 911. They are pretty.

사진을 찍어놓은 게 있는데 사진은 안 돼요. 번호만 이렇게 적어서는 안 되고 그 실제 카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일단 저는 집에를 가서 카드를 가지고 시간이 되면 오고 아니면 어, 들어야 되나. 일단 오늘은 오늘은 실패. 일 자 킴버를 다시 보고 있습니다. 총이 750불이어서 조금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아서 필리핀에서 만든 락 아일랜드를 좀 봤는데 이게 무게가 훨씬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뭐 필리핀에서 만든 게 무거운 건지 아니면 킴버에서 만든 게 훨씬 가벼운 건지 잘 모르겠지만. 무거워서 if I, if I 아, 마음이 안가네요 결과가 얼마나 걸리 o 물어어봤더 보통 통주주자자은은냥일 일반 h e result? I c a n n o 얼마나 걸 l 는지 자기는 뭐 얘기할 수 t e 고 l you. I can't tell y o 자기네 그 경험상으로 보면 네 가지 결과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진행 중. 뭐 진행 중은 뭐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리서칭, 이제 제조사가 뜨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린대요. 아마도 이제 저의, 저의 케이스가 그렇게 될 거라고 하는 얘기이시고요. 그다음에 일세칭 다음에 이제 딜레이, 딜레이가 나오면 말하자면 더 조금 더 자세하게 본다는 얘기예요. 몇 시간 뭐 그렇게 걸리는 게 아니라 이제 며칠씩. 이제 걸릴 수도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이제 완전히 거절되는 거. 이렇게 되면 이제 아예 총을 못 사게 되는 거죠. 뭐 환불이 되느냐를 물어봤더니 이제 결과가 다 나오기 전 전에 뭐 마음이 바뀌어 갖고 리펀을 환불을 받고 싶다 그러면 환불도 되고, 만약에 거절이 돼도 다 환불 처리 된다는 거자 일단 일단 산다고는 했는데 어찌됐든 저찌됐든. 환불을 할수 있다고 하니까 나는 사기로 했습니다. 어. 새 겁니다, 새 empty 거. chamber indicator. Ah, yeah. So it comes with just one megaton? Yes. You may have some over there. Finally, are Finally, right. done this. Just all sealed up. You're ready to go. Yeah, yeah. 피 봤습니다, 피. 이야, 진짜.